혜정 팀장님이 말씀하셨지. 좋은 팀장이란 공정한 팀장이라고.
팀장의 우선 덕목은 공정함 같아요. 공정한 태도로 팀원들과 함께 성장하는. 저의 공정함을 지켜준 이유척, 이제는 팀장님이 맡아주세요.
어, 이렇게 쓰는 게 아닌가? 일단 받긴 했는데 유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어, 왔어요?
그러므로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계속해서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특히 아르미님이 진행 중인 건강 콘텐츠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소정님 수고했어요. 아, 그리고 다들 유진님이랑 인사했죠? 앞으로 우리 뉴스룸 채널 담당하게 됐어요.
팀장님 그리고 이하 팀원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천학비제한 제가 대웅제약에서 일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유진님 유학파예요?
아니, 유학파보다 성리학 같은데?
따라서 우리 모두 역려 과객이나 매순간 절차 탁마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청산 뉴스야. 어메이징! 아니, 면접 때도 그랬지만 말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최고야, 최고.
어, 그러니까 완전 대박인데요? 저 사자성어 알려주세요.
어, 저도 알려주세요.
아, 혹시 청학동 출신이세요? 아, 저 청학동 갔다 왔는데 공기 되게 좋던데요.
아, 아침 안 먹으니까 너무 배고프다.
어, 소정님이 왜 이렇게 힘이 없지? 내가 너무 유진님만 칭찬했나? 아, 혹시 내가 공정하지 못했나? 에이, 설마 별것도 아닌데. 아니님, 뭔 설마임? 유진님만 칭찬하고 유튜브 성과 얘기한 소정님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간 게 팩트 아님?
아니?
아니, 주간 보고는 매번 하는 거고 성과에 대해선 자주 칭찬했거든? 아니, 하루 정도는 그냥 넘어가도 되지 않아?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어버렸쥬. 이런 게 다 불공정인데 혼자만 모르쥬. 그래, 다들 고생하고 있고 분위기도 좋은데 항마님, 소정님한테도 공정하게 좋은 말 똑같이 하자. 아, 소정님, 아까 주간 보고 완전 감탄. 아주 그냥 막힘이 없는 게 나 정말 고속도로 달린 줄 알았잖아. 어. 아우, 항마님 그 경청하는 태도가 아니 진짜로 아, 정말 어, 나 감동받았잖아. 그 천분 토론 방청객으로 나가도 되겠어. 음. 사십, 사십일, 이, 삼, 사. 아, 감독님, 보통 괄호는 글자 수 제외죠. 하, 그럼 딱 공정한데. 아우, 뭐 이렇게 복잡해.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대단해. 우리 온라인 홍보팀 전부 다 최고야. 응.
오늘 회의 다 수고하셨어요?
아, 근데 팀장님 왜 이렇게 다운돼 있으시죠? 우리 뭐 잘못했나?
뭐가 문제인가 say something. 필시 말씀 속에 뼈가 있었거늘.
그러니까 제가 주간 보고 자료 보완하자 그랬죠.
하, 근데 진짜 점심만 먹지? 팀장님, 유튜브 주간 보고 메일로 다시 보고드렸습니다.
아, 네네, 확인할게요.
팀장님, 뉴스룸 구성안도 완료하였는데요. 제 것도 확인하여 주시겠습니까?
아, 네네, 잠깐만. 그래, 이건 기회야. 프로페셔널한 피드백으로 진짜 공정한 모습 보여주는 거야. 더 좋은 팀장이 되는 거야. 어, 유진님, 잠깐만 이리로. 음, 유진님, 구성안 잘 봤어요. 어, 다 좋은데 큰 건 아니고 일단 콘텐츠는 두괄식 그리고 숨이 쌍관으로 써줘야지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가 좀 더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향으로 한 번만 수정해서 다시 가져와 줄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유진님 잠깐만. 파이팅. 좋아. 프로라면 이런 사소함도 놓치지 않지. 어메이징, 어메이징, 유후! 라고 할 뻔. 왜 유진님한테만 피드백임? 소정님 거는 no관심임? 아니, 하나씩 피드백 할 건데 아, 자꾸 딴지 걸래? 응, 아니야. 불공정이야. 아,
팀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뭔가 다운돼 보셔가지고요.
아이티팀이죠? 이거 지금 다운로드 안 돼요. 에? 업로드 하라고요?
낙생어 우거늘.
아, 그게 아니라. 이럴 줄 알았쥬. 야, 너 때문에 오해했잖아. 은지야, 얘 말 듣지 마. 아니, 공정하게 하라는 게 그게 잘못임? 아니, 네가 이상한 거 시켜서 그런 거잖음. 어? 공슴체 그거 내 건데. 지금 세계관 깨고 있쥬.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안물티비 안궁티비. 어쩔 티비 유행 지났쥬. 이제 아무도 안 쓰쥬. 옛날 밈 안 쓰면 아무것도 못하쥬. 내 다음.
팀장님, 정신 차리세요. 좋은 팀장 될 수 있어요. 어서 눈을 뜨세요. 어서.
유진님, 항마님, 요즘 뉴스룸이랑 웹진 폼 미쳤다잉. 소장님, 유튜브 구독자 대박 대박. 실버 버튼 가자.
아, 벌써 또 주간 보고네요. 일주일 진짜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